예, 똥을 좀 치워야지.
너희 가방을 다니니까
반성하는 마음으로.
아, 네.
맡겨놓고
넣어놓을까요?
예.
차에 놓고 와도 돼.
차에 놓고 올게요.
그니까요. 아니, 그 우리 마누라가 오줌 치우라, 예?
여기도
똥 치우라 하면 제가 인상을 썼거든요. 근데 이게 사랑하는 마음이 이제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반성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우리 유기견, 예, 우리 사랑을 좀 덜 받았죠. 그런 우리 유기견을 위해서 오늘 사랑을 베풀겠습니다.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좋네. 우리 강아지도 이걸 한번 데려와야겠어요. 아, 이렇게 좋은 곳이 있는지.
네.
제가 예, 사람들한테 봉사를 했는데 이 강아지들한테 봉사하는 건 처음이야, 처음.
아, 저 콩콩이 고마워요.
아, 처음이야, 처음.
이쪽에 화면 쪽에 좀 나와주시고 이제 거리두기 인원 다 풀렸으니까 4월 30일 53기 여러분들 유기견 봉사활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잘해.
여러분 조금 있다가
몇 년부터 하신 거예요, 형님?
지금 2년차 횟수로는 2년차고 그 다음에 그 운영자분들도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또 우리 또 케빈 대표님까지도 같이 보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채팅창 좀 순한 맛으로 좀 해주시기 바라고, 오늘 함께할 분들은 지금 현재 임디안님, 그 다음에 수림, 제이원, 연잉, 글라, 지온, 가율 이렇게 둘, 넷, 여섯, 7명 일까요?
아,
아, 빵냥이가 아직 안 왔네. 빵냥이까지 8명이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오늘 할 거는 오늘은 그 견사나 청소보다도 외부에 여기가 이제 그 강아지 이제 운동장이 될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거 정리하는 거 저희가 좀 같이 해가지고 바닥 정리하고 끝나고 나서는 또 들어가가지고 2층에는 또 고양이가 있고 1층에는 또 강아지들이 있으니까 또 보고 싶은 데는 또 들어가서 또 간단하게 이렇게 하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추우신 분들은 연인기도 다 잠바가 있으니까 얘기하면 돼가지고 한번 우리 소장님이시고, 예, 다시 한번
네, 안녕하세요.
예.
인사드리고 소장님 오더에 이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다가 저희가 이제 잔디 씨를 뿌려서 잔디를 올릴 거예요.
아,
그래서 애들이 하는데 이렇게 박힌 돌까지는 이렇게 빼지는 거는 상관없고 완전히 박힌 거는 안 빼셔도 돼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나온 것만 네, 여기에다가 해주시고, 또 몇몇 분들은 여기 보면 잡초 안 뽑힌 것들이 있거든요.
저를 모아서, 예, 예. 아,
요 호미로 좀 뽑아가지고 그것도 여기에다가 다 같이 담아주시면 되고, 그리고 저희가 풀 이렇게 언덕배기로 이렇게 모아둔 게 있어요.
야, 아, 그거.
저렇게 여기 보시면 이런 것들, 이거 다 언덕배기로 모아둔 거거든요.
네. 예, 예. 예, 예.
이것도 다 이쪽으로 모아가지고 해주시면은 저희가 이쪽에
모아서 어디다 버릴까요?
모아가지고 저기 펜스 저쪽 있죠?
예, 예. 예, 예.
저기 가운데 저쪽. 저기에다가 모아주시면 저희가 버릴게요.
저쪽 끄트머리.
네, 저기 펜스 저렇게 좀 쌓여있는 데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저 구석에다가 모아주시면은 저희가 버릴게요.
예. 예.
요거 흙 저거 저 풀 담아가지고 버리는 거는 형님 혼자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여성분들이 나머지 풀 뽑는 거 있죠.
어.
그 위치 주시고 남성분들이 돌 싹 제거하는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빨리 끝나는 걸로 하면 돼요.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장님 보면은 풀 치워달라 그랬잖아요. 어떤 풀 치울지 여성분들한테 한번 알려주시고, 여성분들 가까이 좀 오세요.
네, 여기 이런 거요, 이거. 이렇게 젖어놓고 이렇게 덮어가지고
오늘 좀 수고 좀, 오늘 좀 노가다긴 한데, 또 어차피 여기 뛰어가 나가니까.
다 두 개밖에 없다고.
저희 홈이 좀 더 달래요.
이거 없어요.
아, 그러면 그냥 있는 데서 그냥 아예 돌 붓는 게 낫겠다. 그 곡괭이로 하는 것보다.
이게 안 괜찮아요?
멀리서 잘 보이죠? 아이고, 연잉 내 사랑님이 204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손 한번 들어줘, 연잉아. 저기 있어요, 연잉이. 예. 예, 연잉이 저쪽에 있어가지고 녹색 티가 연잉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또 메이저 연잉이 또 와가지고 바쁠 텐데.
왜 이렇게 안 아니, 얘 너무 심한데? 야!
하나 더 있으면 좋을 텐데.
네. 삽이요?
아니, 요거 부르면 하나 더 없나요?
네네. 없어요.
아, 그렇군요.
삽은 돼요. 네, 삽으로 하셔도 돼요. 삽일 거죠.
연잉이 엄청 착해. 연잉이랑 나랑은 작년 21년도 그 대상 시상식에서 우리 또 같이 또 상 받았던 친구거든요.
아니시면 또 주워가지고 그냥 여기 펜스 이렇게 밖에 있죠.
네. 아,
여기다 이렇게 떨어뜨려 두셔도 돼요.
그럼 이것도 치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 어차피 개들이 땅 파고.
아니, 제리토 되는데?
사랑 슬퍼하지 않아. 돌아가신 엄마 말하기 더 잘 살게요.
야! 난리 났어, 지금.
다리리가 지금 여기서 새로 갈 수는 없으니까 중간에 한
무슨 뜻인진 몰라도 기분이 좋아지는 주문 같아.
마음의 표현이었지? 아, 틀리네.
기도해봐.
생각이 안 나네, 노래하는 게.
눈을 감고 중얼거려.
유동이가 그러면서 대표님, 유동이가 있어야 됩니다.
보면 사라진다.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오늘 저녁에도 청소했어?
모르겠어요.
고생한다.
눈을 감고 바람을 느껴봐.
또 바쁜데 이제 나와주고 해.
엄마가 쓰다듬던 손길이야. 멀리 보고 소리를 질러봐.
올해도 대상이 올라가는 거지?
아픈 내 마음 멀리 날아가네.
그래.
우리는 함께 놀던 놀이 돌아가신 엄마 말하기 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나는 못하고 시청자도 없고 그냥 거의 그 계획적으로 한 거야. 그래가지고 3개월 만에 데뷔 받고 8개월 만에 그 대상 받고 한 게 아닌 고서는 힘들어. 그냥 혼자 하는 방송은. <laughs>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그지? 근데 그게 나는 러닝이 스트레스 받을까봐 그런 그 목표가 있으면 스트레스가 분명히 오거든. 그걸 빼줘.
그저 살다 보면
힘들어.
사라진다.
왜?
눈을 감고 바람을 느껴봐.
해가 뜬다 그지? 오히려 해 안 뜨는 게 좋은데.
엄마가 쓰다듬던 손길이야.
피부 너무 해. 야, 타면 어떻게 하는데 선크림 좀 발로.
멀리 보고 소리를 질러봐.
오빠 차에 있어.
아픈 내 마음 멀리 날아가네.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와!
그런 게 살아가는 일인걸. 정은 알 수 없잖아. 뜨겁게 살아가는 자신을 믿어. Yeah! 내게 허락된 건 이렇게 많아. 거친 미련해도 나를 깨운 꿈에 모든 걸 걸고 달려갈 거야. 어떤 일이라고 말하지는 마. 나는 남들과 달라. 모든 힘을 다해 이뤄낼 거야. 난 해낼 수 있어. 나를 지켜봐.
네, 이거는 잔디씨 뿌리는 겁니다. 잔디씨. <laughs>